안녕! 오늘은 제가 단발 가발을 한번 사봤거든요. 단발이 너무 하고 싶은 거야. 왜냐면 저희 동생도 단발로 잘랐는데 약간 고급스러워 보인다고 해야 되나? 고급스러워 보이고 요즘 날씨 덥잖아요. 부분이 나오니까 시원해 보이고 너무너무 부럽고 그래서 자르고 싶은 거예요. 근데 이 머리를 어떻게 잘라? 지금 제 머리카락이 이 정도거든요. 이 정도? 갑자기 훅 자르면 후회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가발을 한번 인터넷에 사봤는데 한 일주일 정도가 소요가 됐고 받자마자 엄청 놀랬던 게 완전 부드러워요. 대박이죠? 그래서 이 단발머리 가발을 딱 써봤는데 헉! 와, 나 가발 맛집 또 찾았다 약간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살짝 부족한 점은 옆머리가 되게 양이 많더라고요. 앞머리는 약간 이만큼? 그래서 옆머리를 조금 앞머리처럼 잘라주고 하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앞머리 가발도 되게 자주 쓰는 거 알죠? 이거 똑같은 데서 진짜 한 10번 정도 지금 구매했던 것 같은데 이거 똑같은 거 사서 약간 짧게도 잘라서 쓰고 있고, 그리고 여분으로 혹시 모르니까 이렇게 또 한 개 새 거를 또 이렇게 갖고 있기도 하고, 제가 이 앞머리 맛집도 소개도 해드리면서 단발 가발을 메이크업하고 한번 써보는 거를 리뷰를 해보려고 해요. 메이크업을 해볼게요. 요즘 완전 빠져있는 오렌지 무드나잇 브라운. 이것만 끼면은 너 뭔가 너무 달라진 것 같다? 약간 이런 소리 들을 정도로 렌즈가 엄청 한몫하나 봐요. 동생도 제 인생 렌즈라고 하더라고요. 이 무드나잇 브라운이. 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렌즈를 껴준다. 렌즈를 이렇게 껴줬고, 요즘 잘 쓰는 앰플인데 오는 이게 트러블을 조금 엄청 빠르게 진정을 시켜줘서 이렇게 트러블이 올라왔을 때 쓰고 있어요. 이게 되게 물제형이어서 스킨처럼 쓰기도 좋더라고요. 그리고 메이크업도 되게 가볍게 잘 먹는 느낌? 있네. 그 다음 로션, 라네즈 로션. 이거 바르면 피부가 부들부들해져가지고 세안하고도 바르는데 메이크업 전에도 이렇게 딱 바르고 시작을 해요. 정샘물 톤업 선베이스. 이거 되게 오래 쓰는 것 같아요. 저 아직도 한 통에서 갈아타지 않았거든요. 맨날 쓰는데 엄청 오래 쓰는 것 같아. 톤업을 시켜주면 베이스 메이크업이 되게 쉽더라고요.
이렇게 발라주고 파이브바이브 개발 중인 이 컨실러 완전 뽀송하게 얇게 밀착되면서 커버력이 대박이고 지속력이 너무 좋아요. 파운데이션을 조금 적게 쓰기 위해서 이렇게 컨실러로 얇게 깔아줍니다. 지금 이런 팁으로 개발을 했었는데 맨 초반에 이렇게 브러쉬가 꺾이더라고요. 이 입구에 들어가면서. 그래서 이 팁을 조금 변경을 해야겠어. 이 커버력이 어떠냐면 진짜 얇고 뽀송하게 올라가요. 그리고 작은 점들도 은은하게 다 감춰주고 피부 컬러들이 중간중간씩 다 다르잖아요. 이거를 살짝 비슷하게 맞춰주는 거지. 커버력이 좋은 이런 컨실러로 얇게 1차로 피부 표현을 해주면 파운데이션을 두껍게 올리지 않아도 돼서 너무 좋아요. 텁텁함이 하나도 없어. 그리고 에스쁘아 파운데이션. 파이브바이브 컨실러도 그 지속력이 되게 좋은데 이 파운데이션도 장난 없잖아요. 그래서 이 두 개가 만나니까 그냥 아침에 메이크업 하면은 밤 늦게까지도 수정 화장을 안 해도 darkening도 없이 유지가 돼요. 파이브바이브 이제 발주 들어간 블러셔, 모공 커버되는 블러셔. 얼른 나왔으면 좋겠어요, 진짜. 얼른 나왔으면 좋겠어요. 이게 얼마나 대박이냐면 이렇게 번들번들거리면은 모공이나 잡티 뾰루지들이 아무리 커버를 해도 두껍게 커버하지 않는 이상은 모공이 좀 부각되거든요. 윤기나는 블러셔들도 되게 이렇게 반짝거리는 구간에서 모공이 잘 보이니까 피부가 오히려 안 좋아 보인단 말이에요. 그리고 오히려 이런 모공들을 가리려고 파우더리한 걸 제가 원래 많이 썼잖아요. 그게 여기 피부 노화도 빨리 일으키는 것 같고 줄 때마다 주름도 되게 많이 생겨서 파이브바이브 제작 중인 블러셔는 얇게 탁 올리자마자 모공을 딱 잡아준과 동시에 피부가 엄청 좋아 보이는 블러셔예요. 이 살구 컬러로 약간 이런 것들 많이 보이니까 피부 좋아 보이게 이걸로 한번 칠하고 그 다음 메이크업을 시작을 해볼게요. 우선 이렇게 살구색으로 여기를 다크서클을 착 가려줘요. 어떤가요? <laughs> 진짜 바를 때마다 너무 놀라워요. 피부 진짜 좋아 보이지 않아요? 와, 와, 아이고. 이 제형 만드는데도 되게 되게 오래 걸렸거든요. 결과물이 이렇게 놀라울 수가 없어요. 엄청 얇게 탁 가려져요. 다크서클까지 이렇게 커버되면서 모공들 부각되는 거를 딱 막아주니까 피부가 진짜 좋아 보이고 코 모공도 살짝 가려주면 이렇게 눈두덩도 싹싹 발라주고 이 팔자 쪽도 이렇게 한번 커버를 해주면서, 그리고 이런 컬러 들어가 있는 블러셔는 메이크업 마지막쯤에 하고 쉐딩을 해줄 건데, 얇게 목 커버해주는 이 블러셔 제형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제가 쉐딩도 만들었는데 이렇게 다 썼거든요. 벌써? 두 개나 비웠어. 이렇게 쉐딩으로 윤곽을 조금 잡아주고 이렇게 아이 홀 발라주고 인중, 입술 밑에, 그리고 아이브로우를 할 건데 눈썹 문신이 많이 빠져서 여기에 좀 붉어요. 에보니 펜슬로 붉은빛을 조금 커버한 다음에 짙은 색을 올려줄게요. 베네피트로 이러면 눈썹 메이크업이 끝났어요. 그리고 나서 뷰러로 눈을 한번 찝어줄게요. 지금 제가 하는 메이크업은 회사 나가기 직전에 완전 15분 만에 할 수 있는 메이크업이거든요. 다음 메이크업 펜슬로 눈부터 코, 입술까지 메이크업을 샥 해볼게요. 이제 메이크업 펜슬이 이만해졌어요. 메이크업 펜슬로 눈매를 좀 길게 만들어줄 건데 이렇게 살짝 당기고 여기 쌍꺼풀 라인 있잖아요. 이거를 이렇게 길게 만들어줘요. 이렇게 앞트임도 살짝 해주고 블렌딩을 해줍니다. 당겨서 애교살에 선이 선명하게 남는 거는 진짜 부자연스러워서 저는 메이크업 펜슬로 살살 이렇게 조금 눕혀가지고 만들어줍니다. 그다음 코가 짧아 보일 수 있도록 쉐딩 스틱도 쓸 건데 우선 메이크업 펜슬로 저는 이렇게 좀 코를 쳐줘요. 인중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인데 이렇게 짧게 딱 이렇게 끊어주고 그다음 여기서 입술이 시작하는 것처럼 끄르티를 그려줘요. 블렌딩. 그러면은 입술 선이 되게 위에 잡히거든요. 여기에다가 티크티크. 오버립을 할 거면은 내 입술 컬러보다 더 짙은 컬러를 선택을 해야 돼요. 여기 입술 주변에 있는 그림자 브라운 컬러로 립 라인을 따주면 되게 진짜 입술이 커 보이는 효과를 줄 수 있거든요. 립스틱이랑 비슷한 컬러로 오버립을 만들면 그냥 립이 번진 것 같은 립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림자를 딱 만들어주고 여기 이어. 보이시나요? 여기를 이으는 거랑 안 이으는 거랑 차이가 이렇게 있는데 만져주면 입술이 커졌어. 동생이랑 저는 이 펜슬을 필로 펜슬이라고 불러요.
밑에 입술은 가운데가 좀 통통한 게 저는 요즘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이 정도로 라인을 잡고 이렇게 그려준 다음 자연스럽게 펴주면 입술 그림자가 딱 생기면서 입술이 너무 통통해졌죠? 너무 통통. 이렇게 구간구간 조금 트임 효과도 주고 코도 짧게 만들어주고 인중 짧게 만들고 그다음 입술을 크게 만드니까 여기 구간이 되게 짧아 보이면서 얼굴이 작아 보이면서 동안처럼 보일 수 있는 약간 그런 팁이랍니다. 다음 마스카라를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날씨가 되게 습하잖아요. 이렇게 뷰러를 해놓고 한 3분이면 축 처져 버리더라고요. 그래서 마스카라 진짜 필수. 저희 파이브바이브 마스카라들이 비 오는 날, 더운 날 엄청 강하잖아요, 고정력이. 그래서 저는 가볍게 출근할 때는 브라운이 손이 잘 가더라고요. 아니면 슬림 마스카라나? 슬림 마스카라 블랙이 사랑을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제가 브라운을 또 만들었어요. 브라운은 7월 29일에 선런칭이에요. 올리브영에서 이렇게 생겼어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기존 블랙은 이렇게 실버예요. 슬림 마스카라 브라운은 골드 브라운으로 만들어봤어요. 고급스러운 브라운으로 만들려고 제가 이 감리도 되게 많이 나갔거든요. 완성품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슬림 마스카라 브라운은 그냥 마스카라를 하고 싶은데 좀 짙어 보이는 게 싫어. 근데 또 흰기 돌고 붉은기 돌고 노란기 도는 브라운은 싫어 하시는 분들에게 완전 추천드리는 거예요. 눈동자 컬러에 브라운 컬러를 맞춘 거라 엄청 자연스러운데 또 또렷해 보이는 그런 브라운을 만들었거든요. 컬러를 한번 보여주면 블랙은 이런 짙은 블랙이에요. 되게 눈을 선명하게 만들어주는 블랙이고, 브라운은 나 완전 브라운, 연한 브라운 이게 아니고 눈이 또렷해 보일 수 있는, 근데 또 그윽하면서 자연스러워 보일 수 있는 브라운으로 만들었고, 고동빛 브라운이다. 차이 보이시나요? 이렇게 생겼어요. 딱 바르자마자 슬림 마스카라 블랙처럼 액상 자체로만으로도 눈썹이 확 길어지는데 슬림하게 딱 길어지고 이 브라운 렌즈랑도 너무 잘 어울리면서 진짜 컬러가 너무 예뻐요. 이렇게 딱 바르자마자 흐리멍텅해지는 그런 브라운은 이제 저리 가라. 또렷한 브라운이어야 바른 맛이 나잖아요. 슬림 마스카라라 결을 딱 잡아주면서 깔끔하게 롱 래쉬 효과가 너무너무 뛰어나게 있으면서 이 고동빛 브라운이 눈매를 엄청 또렷하면서 그윽하게 만들어주거든요. 진짜 이럴 수 있나요? 보이시나요? 제가 몇 번 안 칠했는데 계속 칠해도 뭉치지도 않고, 그리고 이렇게 짧은 속눈썹도 가닥가닥 내가 꼬집어서 찾아내서 길게끔 할 수 있고, 트위저로 굳이 이렇게 하나하나 뭉치지 않고.
보이시나요? 미쳤어. 속눈썹이 되게 무거워 보이는 느낌 없이 그냥 예뻐 보여. 이럴 수가 있나요? 보이죠? 액상만으로도 이렇게 길어질 수가 있어요, 여러분. 닿을 것 같아. 이렇게 가까이서 보면은 그냥 내 속눈썹처럼, 내 속눈썹이 긴 것처럼 이렇게 자연스러워요. 흰기 노란기 있는 마스카라를 발랐을 경우에 섀도우를 하면은 그냥 속눈썹이 없어 보여요. 그래서 이런 선명해 보이는 브라운 컬러를 선택을 해야 되는 거예요. 왼쪽 눈도 해줄게요. 저는 이렇게 제품이 너무 좋을 때 약간 흥분을 해요. 그래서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오버하는 게 아니고 진짜 좋아서 흥분을 하시는구나, 약간 이렇게 <laughs> 생각해 주시면 좋겠어요. 이 브라운이 이럴 수가 있냐고요. 아래 속눈썹도 결과물이 진짜 잘 나온 것 같아서 너무너무 뿌듯해요. 다음 파이브바이브 contour stick을 발라줄게요. 콧대가 날렵해 보일 수 있도록 이렇게 라이트 컬러를 발라서 콧대를 높여주고 턱 위에 그림자를 줘서 턱이 조금 튀어나와 보일 수 있도록 해주고 턱 라인을 더 또렷하게 이걸로 만들어줄게요. 다음 스머지. 와우! 여러분 근데 안 좋은 소식이 하나 있다면은 이 파이브바이브 contour stick 평생 가져갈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이 contour stick이 단종될 것 같습니다. 케이스랑 제형 때문에 단종을 결정하기로 했어요. 혹시라도 파이브바이브 contour stick을 애정하시는 분들이라면 미리 사놓으셔야 돼요. 이제 품절되면은 어디에서 못 구하는 단종이 될 예정이다. 너무 아쉽죠. 깜빡할 뻔했는데 이 메이크업 펜슬로 아이라인을 그릴게요. 아이라인. 그리고 삼각존도. 저는 따로 섀도우로 삼각존을 채우지 않고 이 메이크업 펜슬로 다 끝내버려요. 립을 발라줄게요. 오버립 했던 거 구간을 이 베이스 컬러로 다 채우는 거예요. 다 채우고 롬앤의 살짝 짙은 핑크 레드 컬러로 입술 중앙만 톡 해서 살짝 생기를 준 다음에 그리고 파이브바이브 글로시 립 입술 선부터 발라줬는데 이렇게. 아직 출시가 멀었으니까 제가 설명은 그냥 안 할게요. 이거 문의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언제 출시하냐고. 입술 각질을 그냥 싹 메꿔주는, 근데 가만히 두면 또 입술이 커져요. 또 설명을 하고 있네. 그 다음 블러셔를 해줄게요. 이 핑크랑 보라를 섞어서 같이 올려볼게요. 이 핑크는 제가 이름을 핑크 라떼로 지었거든요. 이렇게 오. 이 보라 컬러를 올릴 건데 되게 진해 보일 수 있는데 피부에 얹으면 달라요. 딸기처럼 변해요. 이 보라색이 깍! 너무 예쁘잖아. 그리고 코끝이랑 턱에도 톡톡톡 바르고 <gasps> 너무 예뻐. 그다음 하이라이터를 발라줄게요. 어머, 제가 보이네요. 선라이트를 이렇게 손으로 여기 있죠? 이 구간을 바르면 되게 피부가 또 좋아 보이거든요. 반짝이는 부분이 어느 정도 있어야 뭔가 피부가 건조해 보이지 않고 블링 블링하게 빛나서 이 얇은 하이라이터로 여기를 싹 올려줍니다. 그 다음 여기 광대 이렇게 은은하게, 그 다음 눈썹 밑에 이 구간에 하이라이터를 해줘야 사진 찍으면 진짜 너무 예뻐요. 턱, 코끝, 슝, 슝, 다음 콧대, 이마. 메이크업이 끝났습니다. 오, 어떤가요? 브라운 마스카라부터 지금 피부 표현 보이세요, 여러분? 미친 거 아니냐고. 어떡해. 점점 파이브바이브 제품들로 제 메이크업이 다 완성되고 있는 게 진짜 신기해요. 브라운 마스카라 너무 너무 예쁘다. 지금 여기 보이세요? 여기? 반대편 속눈썹? 더 가까이 보여주자면 지금 속눈썹 이래요, 여러분. 이게 붙인 게 아니고 이렇게 길어질 수가 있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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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 컨실러랑 이 블러셔 모공 가려준 거 대박이야. 모공을 싹 가려줬어요, 이 블러셔가. 근데 또 하이라이터가 은은하게 빛나서 피부는 배로 좋아 보이고 만족스럽네요, 입술까지. 제 앞머리 가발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거는 제가 어떻게 찾았냐면 그냥 앞머리가 너무 또 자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네이버에 앞머리 가발 쳤더니 후기가 한 좀 있는 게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한번 사봤는데 헉, 웬걸? 항상 샀던 그 업체보다 너무 좋은 거예요, 진짜로. 엄청 자연스럽고 고데기를 해도 갑자기 막 이렇게 펴지지도 않고 진짜 자연스럽게 내 머리처럼 고데기도 되고 잘 티가 안 나서 이 업체입니다. 제 인스타그램에서도 되게 많이 언급을 했었고 릴스도 이렇게 찍었었는데 댓글 보이시나요? 댓글이 1000개가 넘었어요. 이분들한테 한 60%는 제가 답을 해서 링크를 보내드렸는데 이걸 또 언제 이렇게 하나하나 다 보내고 있어요. 그래서 유튜브에서 지금 정보 공개, 내돈내산이고 홍보 광고 아니고 완전 완전 만족하는 앞머리 가발. 구매하면은 바로 다음날 도착하더라고요. 이제 택배 받으면 딱 이 모양이고 종이에다가 딱 찍혀서 오고, 이거는 커트 안 한 기본. 제 머리색이랑 거의 흡사해요. 조금 짧은 버전을 하고 싶은데 긴 것도 차고 싶고 짧은 것도 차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 그 사람 마음이라는 게 매일매일 달라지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또 이렇게 짧게 친 버전도 있습니다. 착용을 해볼게요. 이렇게 똑딱이가 있고 이거를 샥 맞춰서 어느 정도에 좋으려나 이 정도로 해가지고 이렇게 내 머리랑 이렇게 완성! 어때요? 저는 이렇게 자연스러운 앞머리 가발 처음 봤어요. 항상 산 게 여기가 들뜨거나 너무 들떠가지고 여기랑 좀 차이가 많이 나서 가발 티가 많이 나고 그랬는데 저는 이거 붙이고 그냥 돌아다녀요. 진짜 자연스럽지 않아요? 여러분들도 그 앞머리가 갑자기 자르고 싶다면 여기서 구매해보고 한번 착용해보고 앞머리를 잘라보세요. 그리고 이거는 아무리 땀을 흘려도 떡지지가 않아요. 이거 한번 지금 썸네일을 찍어야겠다. 이렇게 썸네일을 찍었고 그 다음 저도 너무 궁금한 단발 가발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머리를 완전 깔끔하게 묶을게요. 뒤로 보내서 묶은 다음에 이렇게 이 앞부분이 어딘지 조금 찾고 이렇게 하고 조금 정리를 해야 되거든요. 제 머리를 넣고 이거를 맞추고, 원래 가발들이 머리통이 엄청 커 보이는데 이게 왜 이렇게 안 커 보이는 거예요? 살짝 이상한 부분은 여기란 말이죠. 여기를 좀 어떻게 커트를 해야겠어. 신우야 조금 도와줄 수 있어? 이거 이렇게 들어주라. 여기는 여기 뭐야? 아, 이거 내 머리구나. 근데 이거는 살짝 웃긴데 진짜 마음에 드는데? 이거 솔직히 말해서 여기도 진짜 가르마 같거든요? 보여줄게요. 이거? 단발 가발. 근데 저는 단발이 하고 싶다면 이렇게 가발을 쓸 것 같아요. 왜냐면 저는 또 긴 머리를 좋아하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 어떠셨나요? 이렇게 좋은 아이템 공유할 수 있어서 저는 너무 재밌었습니다. 안녕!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